들깨는 토양에 대한 적응력이 좋은 작물로 거름기가 적은 땅이라도 물 빠짐만 좋다면 쉽게 재배가 가능한 작물 중 하나입니다. 또한 들깨 향으로 고추에 생기는 해충을 예방할 수 있으며 마늘 연작 피해도 예방할 수 있어 몇 가지 작물에 대해 해충 방제형 작물로 같이 심어주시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들깨는 길가나 밭두둑 주변 짜투리 땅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텃밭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들깨 심는 시기 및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들깨 심는 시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들깨 파종 시기는 오월 하순에서 유월 중순으로 들기름용 들깨 파종에 해당됩니다. 들깨 씨앗은 깻잎만 수확하는 잎들깨용과 들기름용 씨앗이 따로 있습니다. 따라서 용도에 맞게 씨앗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들깨는 열매를 맺는 생식생장을 시작하게 되면 더 이상 잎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깻잎을 수확하는 목적이라면 일찍 파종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월 중순 이후 파종 시에는 잎 수확량이 구십 퍼센트로 줄고 그 이후부터 잎 수확량이 급속도로 감소합니다. 다음은 들깨 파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파종 이 주 전에 밑거름을 주고 경운 작업을 해줍니다. 밑거름 적정량은 한 평 기준으로 퇴비 십육 점 칠 킬로그램, 석회 오백 그램, 질소 십칠 점 삼 그램, 인산 오십오 그램, 칼리 십사 그램 정도 주시면 됩니다. 들깨 파종은 전뿌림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흩어뿌림 방법도 가능하지만 종자 소모가 많기 때문에 전뿌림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밑거름을 준 텃밭을 일항 너비 육십 센티미터로 만들어 포기 사이 간격을 이십오 센티미터로 한 구멍당 다섯 알에서 여섯 알로 심어줍니다. 싹이 발아 후 가장 건강한 한 개체만 남기고 솎아주기 작업을 해줍니다. 다음은 들깨 아주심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들깨 같은 경우 키가 큰 작물로 씨앗을 직파하여 키우는 경우 쓰러지는 도복 현상이 잘 발생하기 때문에 직파보다는 모종을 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아주심기는 앞뒤 작물 재배에 의한 재배 시기를 임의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굵은 모종을 선택하여 하나씩 심어 주거나 줄기가 가는 모종은 두 개를 붙여 심습니다. 들깨 모종의 크기는 십 센티미터가 적당하며 모종이 삼십 센티미터 이상일 경우 줄기를 눕혀 비스듬히 심어주셔야 합니다. 지상부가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나머지는 흙 속에 묻어줍니다. 포기 간격은 삼십 센티미터가 적당하며 잘 자란 잎이 세 개에서 다섯 잎이 나오도록 깊이 심어줍니다. 다음은 물주기 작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들깨는 씨앗 파종 후 싹이 올라올 때까지는 토양의 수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싹이 튼 이후 토양이 너무 축축하면 병의 우려가 있으며 약간 토양이 가물어야지 웃자라지 않아 도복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웃거름 주기와 솎아주기 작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들깨는 재배기간이 길기 때문에 재배기간 동안 삼 회 정도 웃거름을 주어야 합니다. 웃거름 적정량은 한 평 기준으로 질소 사십 점 육 그램과 칼리 이십일 그램 정도 주시면 됩니다. 첫 웃거름은 아주심기 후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에 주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이십 일에서 삼십 일 간격으로 이 회 정도 웃거름을 더 주면 됩니다. 장마철이 되며 들깨가 너무 무성하게 자라 병에 걸리기 쉬우므로 솎아주기 작업을 수시로 하여 포기 사이사이 자리를 넓혀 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병충해 방제 작업입니다. 주요 병충해로는 녹병과 심식충, 진딧물, 콩잎말이나방, 응애류가 있습니다. 녹병은 생육 초기 어린 모에서 발생합니다.
잎의 뒷면에 자색을 띤 황색 반점이 생기고 잎이 찢어집니다. 또한 다른 포기에 전염되며 잎의 품질도 저하시킵니다. 방제 방법으로는 너무 습하고 통풍이 되지 않을 때 발생하기 때문에 재식거리를 넓게 하고 솎아주기 작업을 해줍니다. 발병 시 다이세넴 육백 배액이나 리도밀엠지 백 배액을 이 회에서 삼 회 살포합니다. 심식충은 칠월 하순경 들깨 생육이 왕성할 때 줄기 상단부의 생장점과 꽃 이삭을 가해하는 해충입니다. 가해 부위의 줄기가 마르며 심한 경우 생장을 정지시킵니다. 방제 방법으로는 디디브이피 유제나 호리치온, 피레스 유제를 백 배액으로 하여 십 일 간격으로 두 번 정도 살포합니다. 진딧물은 개화기 이후 종자가 맺힐 때 진딧물 발생이 심합니다. 진딧물은 수액을 빨아먹어서 종자의 결실이 나빠집니다. 방제 방법으로는 오리마트나 메타유제, 피리모수화제를 발생 초기에 살포합니다. 하지만 약효가 오래 지속되므로 들깨잎을 식용으로 하는 경우에는 사용을 금지합니다. 콩잎마리나방은 칠월에서 팔월경에 들깨 생육이 왕성한 시기에 많이 발생하는 해충입니다. 콩잎마리나방은 들깨잎을 갉아먹으며 잎을 말아 그 속에서 번데기가 됩니다. 방제 방법으로는 디디브이피 유제나 호리치온, 피레스 유제를 백 배액으로 하여 십 일 간격으로 두 번 정도 살포합니다. 마지막으로 응애류는 잎의 뒷면에서 잎으로 세포 내용물을 빨아먹으며 잎 표면이 하얗게 작은 반점이 생깁니다. 그리고 잎의 탄소동화 능력을 감소시키며 생장조절 물질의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지노멘수화제와 벤지란유제 등의 많은 약제가 시중에 있으며 몇 가지 약제를 선택하여 번갈아 가면서 살포하여 응애 내성에 대해 관찰을 하면서 방제를 해야 합니다. 오늘은 들깨 심는 시기 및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텃밭 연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